안녕하십니까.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장 정은중입니다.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하는데 코로나로 인해 부득이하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센터는 구리시 부모님들의 염원과 구리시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경기도 최초 개관하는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입니다. 저희 센터는 구리시의 성인 발달장애인분들의 사회 구성원으로서 의미 있는 낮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금 보실 영상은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의 사업 설명회 영상입니다. 영상을 통해 저희 센터와 사업들에 대해 안내해 드릴 텐데요. 영상 시청 후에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창을 통해 질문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20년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사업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업설명회 순서는 법인 소개, 시설 현황, 조직 현황, 설립 배경, 운영 방침, 핵심 가치, 사업 안내, 이용 안내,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법인 소개입니다. 저희 법인은 당사자와 그 가족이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장애인 부모님들이 힘을 모아 만든 단체로 어느 단체보다도 장애인 부모님들이 원하는 터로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다할 것입니다. 시설 현황입니다. 저희 시설은 지하 2층, 지상 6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물로 지하 1층 주차장부터 지상 6층 식당까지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층별 세부 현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카페와 뇌병변 교실, 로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페는 바리스타 과정에 있어 실습 용도로 사용될 예정으로 센터에 방문하는 여러분을 반갑게 맞이할 것이며 전 층에 마련된 화장실은 장애 특성에 맞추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움터 1반은 뇌병변 교실로서 샤워실과 침대가 별도로 배치된 공간으로 뇌병변 장애를 가지고 있는 이용인들이 주로 사용하게 될 공간입니다. 로비는 센터를 방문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곳으로 잠시 쉬어갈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2층은 오픈 도서관, 상담실, 배움터 2, 배움터 3, 배움터 4, 정보화 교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비 공간을 오픈 도서관으로 구성함으로써 이용인 및 보호자가 자유롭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용자에게 필요한 개별 상담을 진행할 수 있는 상담실이 있으며 배움터 2, 배움터 3, 배움터 4는 종합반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컴퓨터를 활용한 교육을 진행할 수 있는 정보화 교실은 고사양의 컴퓨터가 배치되어 쾌적한 교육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3층에는 보건실, 배움터 5, 배움터 6, 사무실, 심리안정실, 그리고 휴게 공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3층은 이용자들의 건강관리를 위한 보건실이 있으며 배움터 5, 배움터 6은 종합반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센터 직원들의 업무를 위한 사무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자들을 위한 심리안정실이 있어 보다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며 휴게 공간을 통하여 편안히 쉴 수 있는 장소로 구성하였습니다. 4층은 강당과 2개의 프로그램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당에서는 다목적실로 체육활동 및 다채로운 신체활동 프로그램 또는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며 2개의 프로그램실은 단과반 교실로 이용될 예정입니다. 5층은 총 3개의 프로그램실과 사무실, 노래방, 휴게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과 마찬가지로 단과반을 위한 교실로 사용될 예정이며 4층과 5층에서 진행될 단과반 프로그램을 관리하기 위하여 사무실이 함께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노래 부르기를 좋아하는 이용인들을 위하여 방음시설이 구비된 노래방과 자유롭게 쉴 수 있는 휴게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6층은 요리와 관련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리실, 식당, 요리 실습실이 있으며 특히 요리 실습실에서는 제과 제빵과 바리스타, 기타 요리 수업을 위한 장비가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조리와 관련된 다양하고 전문적인 환경이 잘 조성되어져 있습니다. 조직 현황입니다. 센터의 운영을 관리하는 운영지원과와 교육을 담당하는 교육지원과로 나뉘어 운영될 예정이며 사회복지사, 평생교육사, 재활상담사, 특수교사, 작업치료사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26명으로 구성되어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경기도 최초로 설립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기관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는 당사자의 행복한 삶 자체를 존중하고 지역사회로부터 존중받기 위해 더불어 살아감을 배우는 공간으로서
2007년 구리시 부모님들의 적극적인 투쟁을 통하여 필요성을 알리기 시작하였고 2009년, 2013년 꾸준히 목소리를 높인 결과 2018년 본격적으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의 건립이 확정되었으며 2020년 그 결실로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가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센터의 운영 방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달장애인과 지역사회가 더불어 살아감을 배우는 센터로 지역사회에 기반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 모델 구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센터의 핵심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센터의 핵심 가치는 총 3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결정은 전문가에 의해 판단하지 않고 장애 당사자가 주체가 되어 스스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관 중심의 서비스가 아닌 당사자 중심의 서비스를 지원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당사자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사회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중장기 계획입니다. 1차 년도에는 평생교육 시스템화를 위한 다양한 자원 개발을 실시하고, 2차 년도에는 개인별 지원을 통한 평생교육을 정립하여 평생교육의 브랜드화를 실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3차 년도에는 사회적 역할 강화에 기반한 지역화를 준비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으로 운영될 사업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본 센터는 학령기 이후 성인 발달장애인들의 교육이 단절되지 않도록 직업 능력 향상 및 사회 적응 교육 등을 제공할 것이며 개개인의 특성을 고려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지원할 예정입니다. 센터를 이용할 수 있는 대상은 학령기 이후 성인 발달장애인이며 개별 지원이 필요한 중증 장애인에게 제공됩니다. 입학 절차는 서비스 신청을 하시면 초기 상담이 이루어지고 개별 욕구에 따른 입학 설명이 진행되며 그 후 공개 추첨을 통해 입학이 결정되게 됩니다. 지원 과정은 초기 상담 및 욕구 파악 단계 후 센터 이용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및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며 개별 성향에 따른 반 배치 후 개인별 지원 계획이 수립되게 됩니다. 그리고 정해진 기간에 따라 교육이 진행됩니다. 앞으로 운영될 종합반 이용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종합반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5일로 진행되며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운영됩니다. 이용료는 월 20만 원이며 식비는 별도입니다. 한 반은 담당교사 2명과 미용인 6명으로 구성되며 총 6개의 종합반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종합반은 필수교육과정과 선택교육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수교육과정은 자립생활훈련, 사회성 증진교육, 건강관리교육, 직업준비교육, 의사소통교육, 의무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선택교육과정으로는 취미여가 영역, 문화예술 영역, 레포츠 영역의 다양한 교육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단과반입니다. 이용인들의 의미 있는 낮생활을 위하여 다양한 교육이 개설될 예정입니다. 강의 기간은 6개월 단위로 이루어질 예정이며 접수 기간은 3월로 예정되어 있으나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 중 3일 수업이 진행되며 수강료는 추후 공지할 예정입니다. 개설 강좌는 직업 관련 강좌와 여가 관련 강좌, 예체능 관련 강좌가 개설될 예정이며 직업 관련 강좌로는 바리스타와 베이커리, 정리수납 등의 수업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여가 관련 강좌로는 e스포츠, 공예 관련, 뷰티 아카데미 등을 예로 들 수 있으며 예체능 관련 강좌는 농구교실, 댄스교실, 악기교실, 미술교실 등이 있습니다. 추후 개설 강좌는 위와 달라질 수 있으며 최소 인원 미달인 강좌는 신청하셨더라도 폐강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입학 전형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신청자 모집 기간은 네이버 밴드의 모집 요강이 공고되며 입학 신청서는 네이버 밴드 다운로드 및 센터 방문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원 이상의 인원이 신청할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 선정되며 기한 내 원서 접수자에 한해 추첨이 가능합니다. 서류 미비 시 추첨 자격에 제한이 될 수 있으며 추첨은 당일 참석자에 한하여 진행되므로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센터는 시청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 방법은 그림과 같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항이 궁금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밴드를 통해 댓글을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20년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온라인 사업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